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 오늘은 노자의 도덕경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 도덕경은 노자가 쓴 책이 아니라 노자가 한 말을 후대 사람들이 모아놓은 거죠. 어, 들리는 얘기로는 노자가 주나라를 떠나려고 할 때 이제 어떤 사람이, 윤희라는 사람이 이제 가기 전에 좋은 말씀 좀 남겨주세요 하니까 어, 한자 오천 글자를 남겨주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덕경도 오천 자의 한자로 되어 있고요. 총 팔십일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 한 장마다 어떤 메시지가 전해져 있거든요. 근데 도덕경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도덕적으로 살아라 하는 그 도덕이 아니고요. 도경과 덕경을 합친 말이에요. 그래서 어, 팔십일 장 중에 앞에 삼십칠 장은 이제 도경이라고 하고요. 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뒤에 사십사 장은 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도는 뭐고 덕은 뭐냐? 어, 노자는 언제 사람이냐 하면은, 그러니까 춘추 전국시대가 있잖아요. 주나라가 이제 중국의 역사가 하, 은, 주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되고 그 주나라의 후반부를 춘추전국시대라고 하고 그걸 통일한 게 진시황제잖아요. 진나라. 그 다음에 이제 한나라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근데 이 노자는 이제 생몰 연도가 명확치는 않지만 춘추에서 전국시대 고 넘어가는 그 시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주나라가 서주시대와 동주시대가 있고 그 동주시대 전체를 춘추전국시대라고 해요. 근데 그 춘추전국시대를 또 절반으로 나눠서 어, 춘추전국시대가 뭐 기원전 한 칠백칠십 년 전부터 그 다음에 진시황이 통일하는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까지 보통 얘기하는데 그 중간 한 기원전 한 사백오십삼 년 정도, 그러니까 어, 뭐 한나라, 위나라, 조나라 이렇게 세 나라로 분화되는 시점이 있어요. 그 여러 나라 중에 그 시기가 기원전 한 사백오십삼 년 그쯤 정도 되는데 그때부터를 이제 또 전국시대라 그러고 그 앞에를 춘추시대라고 하는데 이 노자는 춘추와 전국시대의 고, 그 사이 그쯤의 사람이다. 그럼 그게 왜 중요하냐? 어, 이 뭐 도덕경 또는 장자, 뭐 노장사상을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분 중에 한 명이 어, 서강대학교 철학과 교수님이신 그 최진석 교수님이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이비에스에서 뭐 인문학 특강, 뭐 현대 철학자, 노자 뭐 이런 걸로 이렇게 특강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이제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많이 배웠죠. 배우고 또 이 책, 이제 이 도덕경은 이제 오강남이라는 분이 풀이한 건데, 그 최진석 교수님과의 말씀에 의하면은 이게 노자가 출현하기 전까지 중국은 하은, 이제 주, 서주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상 신이 지배하는 시대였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머리로 뭔가를 생각해서 자기의 인간의 갈 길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만들어내기보다는 신한테 모든 걸 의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은나라의 갑골문도, 갑골, 그것도 국가의 대사를 점을 쳐서 신한테 물어서 나온 점괘를 써놓은 게 바로 그 갑골문이잖아요. 거북이 등껍질이나 소나 뭐 말의 뼈 같은 데다가 써놓은 글씨잖아요. 그게 이제 갑골문인데, 그렇듯이 모든 걸 신한테 의지했지만 이제 그런 신의 의미가 좀 약화되고 신분제도 조금 상하로 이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우경이 시작되면서 농업 생산력이 증대되고 이러면서 부가 이제 왔다 갔다 하고 밑에 사람도 올라올 수 있고, 이런 사회적인 변화가 옴으로써 이제 신의 의미가 약화되니까 인간이 주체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동안에 모든 걸 신한테 의지해 왔기 때문에 인간이 살아갈 지침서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지침을 처음으로 만든 사람이 노자와 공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공자는 그 지침을 예라고 한 거예요. 예. 인이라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마음을 씨앗으로 삼아 예를 실천하면서 살아라 고 이제 공자는 말했고, 이제 노자는 이제 그거를 조금 반박해서, 뭐 공자 당신이 말하는 인이나 예도 참 좋은 얘기지만 그것조차도 나중에 고착화되면 하나의 법칙이 된다. 법칙이 되면 다른 거를 배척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의 폭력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 인, 예 좋지만 그거를 너무 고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도다. 도란 뭐냐? 정해진 원칙이 없다. 세상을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지 말고 세상이 보여지는 대로 바라봐라. 그게 바로 도다. 라는 이런 애매한 철학적인 말씀을 하신 게 바로 이 도예요. 근데 도가 바로 인간의 그 가장 기본적인 이제 지침이죠. 지침이고, 이제 그럼 덕은 뭐냐? 덕은 이 도를 실현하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마음이라는 거예요. 덕이, 덕을 많이 쌓으면 도를 실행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이라고 해요. 이거 정말 많이 읽어도 아마 평생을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많이 읽어도 이게 한 번에 숙지가 잘 안 되고 가슴으로 잘 와닿지 않아요. 워낙 심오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너무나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책인데요. 도덕경. 그러니까 도는 그런 뜻이에요. 유무상생이라 그래서 유와 무가 하나로 되어 있다. 유만 있는 것도 아니고 무만 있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물은 이 하나의 사물의 앞뒷면에 유와 무가 한꺼번에 있다. 그거를 볼 줄 알아라. 그게 도다.
그래서 우리, 우리 흔히 요즘 말하잖아요. 틀렸다가 아니다. 그냥 우리는 서로 다를 뿐이다. 라는 말이 바로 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덕경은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팔십일 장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있는데 이거를 이제 해석한 건데요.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책을 읽을 때 이게 저만의 노트에 책을 정리한다 그랬잖아요. 도덕경도 당연히 제가 이렇게, 이렇게 팔십일 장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를 했어요. 뭐 너무 좋지만 어, 한 몇 장만 한번 볼까요? 칠 장을 제가 되게 좋다고 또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제 칠 장은 무슨 얘기냐 하면, 어, 칠 장은 이런 얘기예요. 여기 제가 정리해 놓은 칠 장을 보면 정말 좋은 말 써놨네요. 자기 부정이 곧 자기 긍정의 길이다. 자기를 버림으로 자기를 보존한다. 작은 가치를 버릴 때 큰 자기를 얻는다. 나를 비우는 것이 나를 완성하는 것이다. 이런 식이에요, 도덕경은. 그러니까 너무나 심오한 말이죠. 그러니까 이 도를 조금만이라도 이해할 수 있다면 나하고 다른 사람을 절대 틀리다고 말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아 그래 저럴 수도 있구나. 아, 우리의 영원한 숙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미 도덕경에는 끊임없이 좋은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도덕경을 읽다 보면 어? 저게 도덕경에서 나왔던 말이야? 라고 할 정도의 그런 게 많아요. 뭐 십칠 장에 보면 어, 여기 또 리더십에 대해 나와 있어요. 십칠 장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리더 중에 가장 훌륭한 리더는 구성원들이 또는 백성들이 그 사람이 그냥 아 우리한테도 왕이 있다, 우리한테도 대통령이 있다, 우리한테도 사장님이 있다 라는 존재 정도만 아는 걸 그 최고의 리더라 그래요. 왜? 일일이 간섭하지 않고 시스템으로 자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놓은 리더. 그게 최고의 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밑에 사람들이 우리 리더를 칭찬하는 거예요. 아, 우리 사장님 최고야. 우리 대통령 최고야. 라고 칭찬하는 것도 이미 그 존재가 너무나 부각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리더는 두 번째다. 세 번째는 이렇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 리더를. 그러니까 이게 공포정치, 뭔가 규칙, 벌, 상 이런 거에 의해서 지배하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냥 아예 비웃는, 비웃음을 당하는 리더. 이게 이제 네 번째 리더다. 그래서 도덕경 십칠 장에 보면 이렇게 또 리더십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끊임없이 이런 게 있어요. 어, 뭐 제가 여기 계속 다 정리해 놓긴 했지만 뭐 다 볼 수 없고요. 육십삼 장 하나만 보고 끝낼까요? 육십삼 장은 어, 이게 좋다고 돼 있나요? 아, 뭐 피터 드러커도 상사한테 어떤 일을 받았을 때 그 일이 쥐일 때, 아니면 뭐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일이 쥐처럼 작을 때 보고해라. 그 일이 코끼리가 될 때까지 내버려 두지 마라. 이런 말을 피터 드러커도 하는데 이 노자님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육십삼 장에 보면 일은 작을 때 한다. 그리고 클 때까지 내버려 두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요. 육십삼 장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어려운 일을 하려면 그것이 쉬울 때 해야 하고 큰 일을 하려면 그것이 작을 때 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도 반드시 쉬운 일에서 시작되고 세상에서 제일 큰 일도 반드시 작은 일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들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이게 이제 도덕경이 노자의 글이다 보니까 뭐 후대, 지금 이천오백 년 지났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풀이를 해놨겠어요. 그 중에 뭐 지금 살아계시지만 이 오강남이라는 분이 풀이해 놓은 이 도덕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수많은 도덕경 책을 접한 건 아니지만 서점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들춰봐도 이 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 도덕경 한번 읽어보고 싶다 그러면 이 오강남의 도덕경 한 권 사서 그냥 두고두고 자꾸 읽다 보면 좀 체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책 읽어주는 강사는 도덕경을 소개했습니다. 어, 구독해 주시고 해주시면 제가 또 더 좋은 책, 이 뒤에 많거든요. 이 오강남이 쓰신 또 장자라는 책도 또 있어요. 그것도 너무너무 좋은데 그것도 제가 한번 소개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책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